자, 방시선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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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래시 로얄입니다. 무상을 일단 껴보도록 하죠. 에이, 저선 안 되네. 좋았어. 뭘 판매하는 거지? 전 과금 아닙니다. 무과금 계정이라고요. 메가나이트 도전! 바로 전 이걸 하려고 왔죠. <clears throat> 그냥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고, 저의 계획입니다. <laughs> 돈이 없어서 레벨업을 못하고 있는데, 최대 트로피 보여드리도록 하죠. 내 최대 트로피가. 최대 트로피를 어떻게 보지? 나의 최대 트로피? 나의 최대 트로피? 나의 최대 트로피. 그래요. <laughs> 아레나 8이에요. 자, 일단은 2대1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출발, 출발. 얼음 골짜기. 나라에서 6까지밖에 못 갔는데. 호우. 베드가 왔네. 뭐 쓰지? 안 돼, 안 돼. 열리와, 열리와, 열리와. 뭐야, 베드. 베드 안. 야, 그렇지, 미니언 좋았다. 와우. 타워 안 맞았다. 야, 호그 빼고. 야, 해골군대 나오기만 해봐. 다 터진다. 안 나오네. 야, 화살 왜 써? 화살 왜 써? 야, 화살 써! 아이, 진짜 이 친구가. 이 친구 그냥 느리게 반응을 하네. 포탕면 일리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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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포탕면 사망. 근데 나중에 보여주도록 하죠. 야, 일단 미니피카를 보면 어떡해. 머스키병. 아, 뭘로 처리를 해주도록 하죠. 빵. 야, 한 방 남았다. 오케이. 미니페카 썰었고요. <laughs> 발키리? 발키리 어떡하냐. 야야야, 이송. 아, 그래. 더블!
미니언 잘 됐다. 이럴 수가. 아, 미니언, 야, 미니언, 미니언 씨? <laughs> 나, 아우, 망했구만. 팔 모았다가 필살기 들어간다. 팔 모았다가 필살기를. 이런. 야, 필살기 돌격. 야, 필살기 돌격. 우린 할 수 있어. 가라, 해골 군대 하나 더. 해골 군대, 해골 군사? 안돼, 해골 병사의 습격이 됐다. 야, 인드! 꽂혀라! 꽂혀라! 빨대! Fireball. 예측 화살. 늦었다! 끄! 와! 잠깐만. 와, 뭐랑 뭐가 오는 거야 도대체. 와, 발키리. 미니언 좋았다. 프린스 죽창. 고블린통 던져. 법사, <laughs> 오케이. 법사 죽였다. 야, 호그 들어가. 아, 화살로 방어를. 아, 이런. 아니야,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어딜 감히. 야. 야, 기습 인드 공격. 안 돼. 우리는 할 수 있어요. 우리는 할 수 있어요. 거치! 쓰리 크라운. 빠람빠람빠람. 하하하하. 이렇게 웃어주고. 아, 하나. 7레벨 올라가는 건 없나? 6에서 7 올라가는 건 없나? 와, 어느새 일반 카드 다 7레벨이 보였네. 아, 이럴 수가. 뭐 이거 아레나 중이냐? 헛, 희귀도 기준. 그럼 맨 마지막이 백화? 16일. 만약 제가 지금 아레나 오잖아요. 그런데 여기에 이거 뭐지? 메가나이트 도전에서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좋았어. <laughs> 아이스 스피릿 도전이라도 한다. 여러분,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아이스 스피릿 도전 해보도록 하죠. 바이바이.